여러분 안녕하세요. 존버 존 버나드입니다. 자, 워렌 버핏이 티에스엠씨를 지금 신규 편입 종목으로 샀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거 보니까 우리 차이나 전기차 구성 종목 중에 하나인 비야디를 어, 몇 달 전부터 이게 판 게 티에스엠씨 신규 매수 자금을 마련하려고 이렇게 비야디 지분을 좀 줄인 거 아닌가 그렇게 예상이 어, 되는데요. 워렌 버핏은 뭐 지금 십이조 원치를 삼 분기 동안, 그러니까 딱 비야디 팔면서 이걸 산 것 같아요. 그래서 대만 반도체 기업 티에스엠씨를 어, 십삼, 십이조 원, 지금 구십억 달러라고 하죠. 이거를 어, 매입을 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매입을 해서인지 지금 상위 열 개 종목 있잖아요. 워렌 버핏의 벅셔 해서웨이 포트폴리오 중에서 상위 열 개 종목이 있거든요. 비야디는 안 들어가요. 아직 그 비중이 작아서. 그런데 지금 티에스엠씨가 사십일억 달러로 들어갔다. 신규 편입이 됐다. 이런 거 보면은 아, 워렌 버핏이 확실히 티에스엠씨를 살려고 비야디를 조금 판 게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고, 워렌 버핏 포트폴리오 잠깐 여러분들에게 브리핑 해드리자면 애플이 가장 높습니다. 애플이 일 등이고요. 그 다음에 뱅크 오브 아메리카, 그 다음에 쉐브론, 어, 석유기업이죠. 그리고 코카콜라. 코카콜라는 뭐 다 아시죠? 아메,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이것도 뭐 다 아시겠죠. 그리고 옥시덴탈 페트롤 이것도 그 쉐브론처럼 석유 그런 기업이고, 크래프트 하인즈 이게 뭐냐면은 크래프트 하인즈 케찹 아시죠? 케찹 만드는데 거기 식품 회사입니다. 그리고 무디즈는 뭐 다 아시잖아요. 신용평가 회사. 액티비전 블리자드, 블리자드도 있게 게임 회사죠. 이거를 어, 인수를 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야디를 팔고 티에스엠씨를 샀나, 저는 이렇게 어, 보고 있어서 좀, 어, 전적으로 좀 위안이 가요. 그래서 왜냐하면은 티에스엠씨는 살만해요. 지금 반도체 경기가 안 좋아져서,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반도체가 많이 빠졌잖아요, 생각보다. 그래서 많이 빠졌으니까 비야디를 팔고 장기적으로 또 티에스엠씨도 많이 오를 거란 말이에요, 반도체니까. 그래서 반도체로 편입한 게 나쁘지 않다. 그렇다고 뭐 비야디 악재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냥 워렌 버핏 생각에는 그냥 이, 이 정도에서는 비야디의 많은 수익분 지분을 줄인 다음에 티에스엠씨로 신규 편입으로 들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 그렇게 들어가지 않을, 않았을까. 그냥 저, 저만의 그냥 이건 뇌피셜입니다. 이거는 뭐 확실한 건 아니니까 그냥 그렇게 예상이 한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또 하나 기사가 또 나왔네요. 반도체 쪽 기사인데, 슈퍼을 에이에스엠엘이 지금 한국에 반도체 클러스터를 짓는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 년간 이천사백억 원 투자를 해서 알앤디 센터를 마련하고 글로벌 반도체 부품 사 대 기업이잖아요, 이게. 그래서 한국에 투자를 확대한다. 그래서 에이에스엠엘은 화성 뉴 캠퍼스에 오 년간 이, 총 이천사백억 원을, 어, 투자를 해. 디유비랑 이유비 노광장비 있잖아요. 이거를 관련 부품을 재제조센터와, 어, 첨단 기술을 전수하기 위한 트레이닝 센터, 체험관 등을 마련할 계획이다. 이렇게 약간 호재 기사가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워렌 버핏이 지금 매수를 하니까, 워렌 버핏 가치 투자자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워렌 버핏 포트에 반도체가 들어갔다? 그렇다면은 반도체가 바닥을 찍었나, 이게 어, 그런 생각이 많이 들죠. 그래서 반도체 일 개월 차트를 한번 가져왔습니다. 일 개월 한번 수익률을 봤는데 이게 필라델피아 반도체 에스오엑스엑스거든요. 이게 이십이 퍼센트 올랐고 에이에스엠알이 사십칠 퍼센트, 그다음에 티에스엠씨 워렌 버핏이 매수했죠. 한 달간 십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도 십 퍼센트, 하이닉스는 지금 못 올랐네요. 삼 점 칠팔 퍼센트 마이너스다. 그리고 오 년간 그냥 수익률을 길게 보려고 했는데 에스오엑스엑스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십일 퍼센트, 아 백십일 퍼센트, 그다음에 에이에스엠엘은 이백이십 퍼센트 플러스, 그다음에 티에스엠씨는 칠십삼 퍼센트. 어, 티에스엠씨가 오 년간 수익률로 해도 그렇게 많이 안 올랐다. 그러니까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또 높다고 볼 수도 있겠죠. 네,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는 오 년 동안 십일 점 칠구, 그 다음에 십 점 삼육 퍼센트. 아, 진짜 한국 반도체가 힘을 못 쓴다. 그래서 제가 삼성전자보다 하이닉스, 하이닉스보다 에스오엑스엑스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낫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왜냐하면 이 비교만 해도, 이 수익률 차이만 비교해도 오 년간 차이가 엄청나게 나죠. 그래서 이런 것만 봐도 어, 지-, 우리가 왜 필라델피아 반도체 이티에프에 투자하는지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진짜 지금 오늘, 어, 큐큐큐, 나스닥 백, 그 다음에 세 배 레버리지, 그 다음에 에스피와이, S&P500, 필라델피아 반도체, 뭐 세 배 레버리지 이런 거 다, 어, 수익률을 한번 보면은 좀 마이너스가 됐습니다. 마이너스 영 점 팔팔이었고 큐큐큐가, 그리고 티큐큐큐는 마이너스 이 점 육오. 이거 못 샀어요. 제가 이거 한 주 살려고 했는데 마이너스 나길래, 어, 엘오씨 거래라고 해서 걸어놨는데 이게 조금 안 됐습니다. 하지만 에스오엑스엘 있잖아요. 속슬은 마이너스 삼 점 사 퍼센트로 막 장 막판에 또 마이너스로 빠져서 이게 한 주 매수됐다. 그래서, 어, 기분이 좋다. 왜냐? 워렌 버핏이 이제 장 끝나고 나서 이 워렌 버핏, 어, 매입 기사가 나오면서 지금 티에스엠씨가 많이 올랐거든요. 그래서 반도체가 앞으로 좀 더 좋아질 것 같다. 그런 기대감이 있어서 잘 들어간 것 같, 들어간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도 한 주 샀네요. 에스오엑스엑스도 한 주 샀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제 어, 미국장을 보면은 어, 다우산업이나 나스닥 종합이나 에스앤피 오백이나 장, 뭐, 장중에는 좀 올랐다가 다시 장 막판에 이렇게 마이너스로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에 대해서는 뭐 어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뭐 하루 변동을 뭐 이거 어떻게 저, 저쳤다 이렇게 하는 거는 그냥 그렇고요. 그냥 이렇게 마이너스가 됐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제 생각에는 그냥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차익 매물이 실현되면서 그간 단기에 좀 많이 올랐잖아요. 지금 뭐 물가지수가 잘 나와서 지금 기대감으로 좀 많이 올란 게 오른 거를 좀 단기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장 막판에 이렇게 좀 빠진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어 연준 이인자죠. 브레이너드가 또 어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어 속도 조절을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연준의 금리 인상 있잖아요. 브레이너드 부의장이 지금 블룸버그 통신 인터뷰랑 인터뷰에서 soon, 그러니까 곧 금리 인상 속도를 늦추는 쪽으로 가는 게 아마도 적절할 것, 이렇게 조금 어 좀 비둘기파적이라고 하죠. 좋은 얘기를 해줬다. 그래서 영 점 칠오 퍼센트가 아니라 영 점 오 퍼센트라고 아예 이제 대놓고 답안지를 주네요. 답안지를 십이월에는 영 점 오 퍼센트 올린다. 답안지를 줬습니다. 근데 이게 뭐 증시에 뭐 호재로 작용할까? 기적의 선반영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이거는 모르는 거다. 선반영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모르는 건데, 일단은 연준의 목표는 뭐냐? 물가 이 퍼센트 맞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 점 오 퍼센트 십이월에 올린다 한들 계속 긴축 추세는 계속 갈 것이다. 금리 인상 추세는 갈 거라고 지금 브레이너드 부의장도 어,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지금 막 간다 간다 심취하면 안 된다. 또 언제 또 조정이 올 수도 있으니까 그걸 다 대비하고 현금 비중을 좀 갖추시면서 투자하셔야 된다. 저는 그렇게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직장인분들 많으시잖아요. 서민분들도 많으시고 장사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지만 매달 들어오는 돈 중에 일정 부분은 조금 쌓아 놓으세요. 아니면 뭐 적금이나 이런데 조금 들어놔서 어 이렇게 만약에 또 빠지면은 다시 또 투자할 수 있게 예금에 들어 놓으셔야겠네. 지금 뭐 파킹 통장이라고 하잖아요. 파킹 통장이 제가 들고 있는 게 에스비아이 거 있는데 그게 삼 퍼센트 넘게 주거든요. 거기에 그냥 돈 갖고 있었다가 이렇게 떨어질 때 있잖아요. 이렇게 뭐 또 매파적인 발언 연준에서 나오면은 그때 또 몇 주씩 또 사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현금 비중을 좀 갖고 있어야 돼. 이런 뭐 변동성이 큰 장세에서는 그냥 현금 비중을 갖고 있어서 우리가 좀 멘탈 관리도 하면서 떨어질 때 한 주식 더 사, 사자. 멘탈 관리용으로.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어, 레이, 레이얼 브레이너드 Fed 부의장이 말한 것처럼 어, 사 퍼센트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영 점 오 퍼센트가 올라서 사 퍼센트가 십이월엔 될 것 같다. 여러분들 이렇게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긴축 바람 때문에 결국은 내년에 경기 침체가 오는 게 어느 정도 어 사실 가시권에 들어오니까 아마존이 지금 일만 명 감원을 어 지금 예고를 했다고 합니다. 베, 제프 베조스라고 아마존 아시죠? 그래서 곧 경기 침체가 올 거다 이렇게 해서 이번 주부터 일만, 일만 명 해고 계획을 세웠다고 하는데 창사 이래 최대라고 하고 있고요. 애플은 지금 고용에 매우 신중해졌다고 하고 있고, 페이스북, 메타죠. 지금 지난주 일만 천 명 이상을 직원 해고를 발표했다. 그리고 리프트는 이달 초에 전체 직원의 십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사람을 해고 통지를 했고, 스트라이프는 전체 직원의 십사 퍼센트를 감원했다. 이렇게 미국 주요 빅테크 기업들이 해고를 한다고 하면은 결국은 실업률 올라가고 그다음에 임금은 또 낮아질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연준에서 이제 계속 긴축 정책을 하고 금리 인상을 하는 것도 어느 정도 조금 속도를 줄이고, 그다음에 금, 금리 인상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물가 상승이잖아요. 물가 상승도 이게 고용률이 낮아지고 실업률이 높아지고 임금이 줄어들면 물가 상승도 어느 정도 잡힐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바라는 금리 인상을 멈추고 금리 인하를 나중에는 내년 정도에는 궁극적으로 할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될 수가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이조스가 지금 어, 일만 명 감원을 얘기하면서 또 자기 재산은 백육십사조 원이거든요. 거의 전부를 기부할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경기 침체가 올 거라고 경고도 했고요. 그래서 와, 이거 미국은 진짜 이런 재벌들이 다들 자기 재산을 거의 뭐 기부한다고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저도 이렇게 나중에 돈을 많이 벌면은 재산을 이렇게 기부하고 싶네요. 이렇게. 그래서 어 일단은 <laughs> 재산을 기부할 수 있, 있을 정도로 돈을 많이 벌어야겠죠. 그래서 많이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돈을 많이 버셨으면 좋겠어요. 같이, 같이 투자해서, 같이 투자를 같이 해서 우리가 돈을 많이 벌어서 이렇게 기부할 수 있는 문화를 만들어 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엊그제 바이든이랑 시진핑이랑 만나서 좀 악수도 했는데 시진핑 표정이 별로 안 좋더라고요. 그리고 악수도 대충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둘이 뭐, 뭐 많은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그냥 입장 차이만 이렇게 확인한 것 같다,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그래서 별로 얻은 성과는 없을 것 같아요. 서로 지금 좀 뭐라고 해야죠? 트럼프 때랑 다르게 서로 지금 냉랭하죠, 바이든이랑 지금. 그래서 시진핑도 지금 그렇게 냉랭하다. 뭐 근데 뭐 좋은 기사가 또 나올 수 있을까요? 일단은 뭐 지켜봐야 될 것 같다. 저는 호재 기사가 좀 나오길 바라는데 그렇게 호재될 만한 기사는 나오지 않았다. 저는 그렇게 어, 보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그런데 지금 상해 종합지수랑 항생지수는 오늘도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상해가 지금 일 점 육사, 그리고 항생은 계속 오르네요. 삼 점 칠육 이렇게 올랐다. 왜냐하면은 중국이 지금 부동산 시장을 진짜로 살리려고 활성화 법안, 법안을 지금 방안을 또 내놓고 있다. 지금 뭐 대출도 연장해주고 그 다음에 시중은행에서 돈을 좀 풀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아예 국가은행이잖아요. 은행이 국가에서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정책적으로 피면은 경기 활성화가 바로바로 영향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또 좋은 것 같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부동산 우리가 계속 중국 부동산 터질 거다 터질 거다 터질 거다 했는데 안 터지고 있네요. 진짜 이게 신기합니다. 신기해요. 그래서 부동산이 살리면은 결국 잘 가지 않을까. 그리고 또 하나의 뭐 호재 기사가 있다고 하면은 알루미늄 생산이 지금 뭐 중국에서 늘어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전력 규제를 완화해서 전력을 좀 싸게 쓸 수 있게 중국 정부에서 이런 알루미늄이나 원자재 가공 업체들에게 이런 지원을 해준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또 수출이 증가하고 수익이 나고 있다. 그래서 경기가 좋아지고 있는 모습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좀 중국장이 올라서 그런지 차이나 전기차도 일 점 사구 퍼센트 올랐습니다. 네, 뭐 S&P500 영 점 오일 마이너스 됐고요. 그다음에 나스닥 백은 영 점 영칠, 그다음에 플러스 됐고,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일 점 일사 플러스 됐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미국 테크 탑텐은 영 점 일육 마이너스, 그다음에 인도 니프티는 일 점 공이 퍼센트 플러스 됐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인도 종목은 앞으로 미중 견제가 심해질수록 결국 중국에 이-, 있는 공장들이, 어, 인도로 많이 갈 거예요. 그래서 인도의 제조업이 앞으로도 조금 더 많이 성장할 것 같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실례로 인도의 총 지디피가 영국을 뛰어넘었어요. 예전, 어, 식민지를 삼았던 영국이 인도를 식민지로 삼았잖아요. 근데 그런 국가를 오히려 식민지였던 인도가 뛰어넘었다. 대단한 거죠. 지금 이렇게 세상이 많이 바뀌고 있다. 물론 일 인당 지디피는 당연히 인도가 인구가 많기 때문에 조금 지더라도 전체적인 규모 면에서는 인도가 지금 영국을 뛰어넘었다. 이렇게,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존 버나드도 지금 뭐 차이나 전기차나 어제 오늘 차이나 전기차 뭐 또 매수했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있잖아요. 그것도 매수했고, 그다음에 미국 테크 탑텐 그리고 S&P500 이렇게 매수를 그냥 아 뭐 더 많이 할 수도 있겠지만 그냥 현금 어느 정도 비중을 갖고 그냥 뭐 한 주씩 한 주씩 이게 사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비중 사지 않고, 왜냐면 미국 주식도 사고 있기 때문에 달러는 막 비싸잖아요. 한 주 한 주 사는데. 그래서 한국 주식 계좌로도 이렇게 사고 있고 미국 주식 계좌로도 이렇게 어, 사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어떤 분들은 뭐 계좌 공개를 안 하냐 저한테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우리가 이제 나중에 강세장 오고 나서 서로 이제 계좌를 이렇게 공개하면서 응원해 드리게요. 지금은 계좌 공개해봤자 어차피 마이너스 아닌가요? 분할로 이렇게 매수하고 있으신 분들도 다 마이너스 나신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굳이 지금 공개해서 하는 것보다 나중에 이제 강세장이 와서 이제 뭐 전고점 돌파한다 하면은 수익난 계좌들이 너도 나도 자랑하고 싶으실 거예요. 그러면은 어, 존 버나드 뭐 나중에 메일로 이렇게 보내주시거나 이렇게 자기 이렇게 사연이랑 해서 자랑을 많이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어, 소개해드리면서 서로 이렇게 힘내자 이렇게 나중에 해주는 시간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날이 오겠죠. 저는 올 거라고 꼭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투자 같이 잘 합시다. 또 숄츠 총리가 지금 중국이랑 같이 중국 다녀갔잖아요. 시진핑 삼 년임 축하한다고. 그래서 다녀간 뒤에 제가 이거 기사 나, 기사 엊그제 말씀드렸죠. 비엠더블유가 중국 전기차 배터리 공장에 어, 일조 구천억 원 투자했다고 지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엊그젠가. 그래서 숄츠 총리는 그때 중국 방문했을 때 중국과 디커플링이 해답이 아니라고 지금 어, 말씀을 하셨죠. 근데 독일이 진짜 급해요. 왜냐하면 러시아 우크라이나 때문에 가스가 안 들어오니까 제조업이 지금 독일이 휘청휘청 거립니다. 왜냐? 단가가 안 먹거든. 지금 원자재 가격 너무 오르고 가스랑 전기 가격도 엄청나게 오르니까 이 생산 단가가 안 맞으니까 중국이랑 진짜 이 교역을 해서 어느 정도 이걸 만회를 해야 돼요. 그래서 비엠더블유도 다 중국 전기차 쪽이 중국이 일 등이니까 들어갈 수밖에 없다. 차이나 전기차 아시죠? 여러분 우리가 투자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들어가는 지금 상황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보시면은 중국은 왜 중국이 제가 전기차에서 성공을 할 수밖에 없, 없냐고 그렇게 어, 말씀드리는 게 지금 비야디가 전기차 특, 특허가 국내 완성차에서 선두입니다. 어마어마하거든요. 천오백오십칠 개의 지금 특허를 출원하고 있는데 여기에 백삼 개를, 백삼 개를 도요타가 쓰고 있습니다. 도요타, 도요타 이게 비제트 쓰리라고 해서 비제트 쓰리라는 자동차를 만들어요. 전기차를 만드는데 아예 그냥 비야디의 특허 기술, 전기차 특허 기술을 백삼 개나 어, 써서 지금 만들고 있다. 지금 일본이란, 일본 도요토, 도요타마저 비야디의 특허 기술을 쓰고 있다. 이게 어마어마한 겁니다. 이제 이 기술력이 있다는 거예요. 어, 도요타, 천하의 도요타가 쓸 정도면 이 기술력이 어마어마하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중국이 앞으로 전기차로 성공을 못하는 게 더 어렵다. 저는 그렇게 계속 말씀드리고 이거는 어, 정보를 모아서 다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내용은 지금 미리 저기 제가 자주 보는 엔지니어 분 있거든요. 유튜브 오토기어 어, 교수님께서 이게 말씀해 주셨거든요. 그거를 제가 자료를 찾아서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또 따로 영상을 한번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전기차가, 차이나 전기차가 실패하기가 더 어려운 이유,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또 영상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찍을 게 너무 많은데 제가 너무 좀 게을러서 많이 못 찍어드려서 빨리빨리 찍어드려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어, 그리고 지금 특허에 따르면 니오의 삼 세대 swap station 있잖아요. 배터리 교체 스테이션이 최대 스물두 개의 배터리를 저장할 수 있다고 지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일 세대, 이 세대 한번 어, 몇 개를 저장했는지 한번 그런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삼 세대 배터리 swap station, 그러니까 배터리 교체 스테이션은 배터리를 스물두 개, 그러니까 많이 저장할 수도 있고, 그리고 사양 높은 배터리 팩도 호환이 가능하다. 이게 어마어마하죠. 이런 기술이 또 계속 어, 이렇게 생기고 나오는 거겠죠. 이렇게 어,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초기 모델 있잖아요. 초기 모델은 초기에 이백 개의 배터리 swap station은 최대 다섯 개 배터리를 저장하고 최대 일일 사용량이 용량이 백이십 개의 일 세대 시설이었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세대 어, 시설은 열세 개의 배터리를 어, 보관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스물두 개의 어, 배터리를 어, 보관할 수 있다. 그래서 이런 기술이 어, 많이 나오고 있다 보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좀 이거 먼저 보여드렸어야 되나? 아니야, 이따 보여드릴게요. 니오의 또 기술을 이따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비야디는 지금 웨이보 계정을 통해 비야디 유난 플러스 있잖아요. 이거 제가 태국 여행 가면서 광고하는 거 봤거든요. 진짜 태국에서 이제, 어, 이제 생산을 해내고 판매를 하나 봅니다. 그래서 만 백구만 바트라고 하는데 이게 한 사천만 원 정도 되나 봐요. 사천만 원 정도 되는데 여기에 뭐 보조금 하고 하면 삼천만 원대가 나오겠죠. 삼천만 원대로 자동차가 나올 것 같다. 그러면 태국에 이제 나중에 전기차로 바뀐다고 하면은 다 이걸로 바뀔 거예요. 현대차 못 들어갑니다. 제가 봤을 때 태국에 애초에 현대차가 한 대도 안 보여요. 지금 다 도요타거든요. 근데 도요타가 이제 전기차를 못 만든단 말이야. 못 만들면은 결국 다 비야디로 바뀔 거라고요. 중국 전기차로. 그러면은 중국 전기차 이제 비야디가 내년부터 이제 한국, 일본, 뭐 태국, 대만 다 수출합니다. 그럼 얼마나 더 많이 팔리겠어요. 여러분들 그걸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차이나 전기차가 앞으로도 더 잘 나갈 거라고 저는 계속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비야디는 위챗 계정을 통해서 지금 삼백만 번째, 제가 어, 어제 기사로 말씀드렸나? 그 신에너지차 자동차가 십일월 십육일 생산 라인에 나올 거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와, 대단하죠. 이제는 삼백만 번째 전기차가 이제 나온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지리는 지리 자동차 있잖아요. 지리 자동차가 지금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 스마트폰 업체 메이주라고 해서 여기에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 여기서 플라이, 플라이미오토, 플라이미오토, 플라이미오토라고 해서 이 운영 체제인가 봐요. 그러니까 전기차에 들어가면 소프트웨어 운영 체제를 출시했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 중국은 여러 가지 자동차들이 다 서로의 브랜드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이게, 이게 경쟁하다가 어느 하나로 이제 통합되면은 더, 어, 시너지 효과가 나면서 더 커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대단하다. 지금 중국 전기차는 시장 자체도 크고 이런 기업들도 엄청 많다. 우리나라처럼 현대 기아가 기아만 하는 게 아니라 어, 뭐 지리자동차, 비야디, 니오, 샤오펑, 뭐 네토, 네타죠, 네타, 뭐 샤오미 여러 가지가 다 있다. 지금 중국은 그래서 이렇게 대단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 비야디 프리기, 프리기 공칠이라는 어, 자동차가 지금 유럽에서 출시할 계획이다. 한번 디자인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유브이인데 디자인 보면 진짜 뭐 우리나라 자동차라고 해도 믿을 만큼 진짜 잘 나오잖아요, 디자인이. 이런 식으로 이제 중국스럽지 않게 디자인이 잘 나오고 있다 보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스파이샷이 찍혔다고 하는데 비야디에 새로 추가될 두 개의 세단이 지금 스파이 사진으로 이렇게 찍혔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어, 테스트 차량들이 위장막을 가린 채 이렇게 다니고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 대단하다. 지금 또 새로운 모델이 비야디에서 나오려고 하고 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프리미엄 모델 있잖아요. 프리미엄 모델도 지금 테스트 추가 준비 중이다. 이렇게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조지 소로스 아시죠? 조지 소로스 펀드가 지금 삼 분기에 니오 자동차에 대한 베팅을 또 늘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워렌 버핏은 비야디 지분을 줄였다 한들 지금 조지 소로스는 또 유명한 사람이잖아요. 조지 소로스는 니오에 대한 지분을 또 늘렸다. 그러니까 중국 전기차 그래도 돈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그리고 르네상스도 지금 삼 분기에 니오에 대한 위치를 좀 줄이고 샤오펑이랑 니오토 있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두 배 이상 베팅을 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돈이 중국 전기차 쪽으로도 외국 자본들이 계속 모이고 있다. 그리고 아이피오도 계속 신규 상장도 하고 있잖아요. 그게 다 돈이 모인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대단해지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니오 배터리 교체 스테이션 기술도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배터리 교환 네트워크도 지금 항저우에서 모든 지역을 포괄한다고 이렇게 어, 나와 있거든요. 이거는 뭐 그렇게 중요한 기사는 아닌데 니오가 이렇게 어, 항저우에서 스테이션은 삼십구 번으로 열세 개, 그러니까 삼십구 개가 있는데 열세 개의 지역을 지금 모두 포함한다, 이렇게 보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뭐 니오가 지금 항저우에 있는 배터리 swap station은 삼만 명 이상 소유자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제공했으며 그 칠십삼 점 구 퍼센트의 어, 항저우 여행을 하는 다른 도시의 소유자가 이렇게 소유자에도 또 지원을 하고 있다 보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니오가 대단하게 배터리 swap 이런 배터리 교체 스테이션으로 이런 식으로 사업을 해 나가고 있다. 이런 새로운 게 이렇게 많이 나올수록 좋죠. 그러니까 중국은 별게, 별걸 다 해요. 배터리 교체 스테이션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그냥 고속 충전, 샤오펑에서 고속 충전도 나오고 있고요. 그러니까 각 기업마다 자기가 내세우는 거가 있어요. 그래서 다 개발을 다 하고 있다. 그런 돈이 또 된다, 자본력이. 그래서 대단한 지금 중국 전기차 시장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우리가 이렇게 쌀 때 어, 매수를 해야겠죠. 저는 그렇게 쌀 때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오늘도 걱정이 없으시죠? 여러분들 제가 마, 마지막으로 물, 묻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이렇게 차이나 전기차 저는 앞으로 더 갈 거라고 하고 있거든요. 어떤 사람들은 뭐 추세를 따지면서 이게 하락 추세니까 더 내려오겠다. 아, 그래요. 더 내려오면 더 내려온 대로 매수할 거예요. 저는 뭐 만 원대로 내려오면 더 좋죠. 만 원대로 내려오면 저는 비중을 더 엄청 지금 현금 있는 거 다 담을까 생각 중입니다. 이렇게 떨어지면 오히려 좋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오르면 또 오른 대로 좋고요. 그래서 이게 쌀 때 저는 매수하고 계속 가져가고 싶다. 왜냐, 지금 여타 이런 한국 엔지니어도 말씀하신 것처럼 중국이 전기차로 성공 못하는 게 더 힘들다. 성공 못하는 게 더 힘들어요. 왜냐, 일 등 전기차 시장도 갖고 있고 특허도 가장 많고, 그다음에 최대, 최대 생산할 수 있는 배터리 양도 엄청나게 많고, 배터리 세계적인 기업도 씨에이티엘, 비와이디도 있고, 그다음에 자동차 또 기업도 엄청나게 투자를 많이 하고 있고, 이런 거 보시면은 결국 중국이 성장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배터리 정제하고 배터리 캐내고 원자재에서 정제까지 하는 그런 공정까지 거의 구십 퍼센트를 꽉 잡고 있는데 중국 말고 전기차를 잘할 수 있는 나라가 있을까요? 물론 테슬라는 잘하겠지만 테슬라는 저기 앞에 있는 거고, 중국 테슬라 빼고 잘할 수 있는 나라가 어딜까요? 중국 전기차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랑 생각이 같다면 차이나 전기차도 뭐 저점에서 모아 가시고, 나스닥 백이나 S&P500, 필라델피아 반도체 오늘 뭐 워렌 버핏이 하나 해드렸죠. 그런데 미국 테크 탑 텐 뭐 이렇게 좋은 기업들, 뭐 인도 니프티도 있고요, 인도도 있고요. 그래서 좋은 기업들 여러분들이 잘 모아가시면은 어, 될 것 같다. 이티에프들이죠. 그렇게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좀 좋은 명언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누구냐면은 제가 읽, 어, 주식, 나는 주식으로 이천이백오십만 불을 벌었다의 저자인, 저자라고 해야 되나? 이 책의 주인공인 니콜라스 다비스인데, 이거에 대해서 제가 나중에 자세하게 얘기해 드릴게요. 이 책을 저도 어, 많이 읽었는데 이분이 박스 이론의 창시자예요. 박스 이론은 뭐냐고 하면 이거 설명이 길어진다. 나중에 해드릴게요. 박스 이론의 창시자인데 이분이 했던 말 중에 이런 좋은 말이 있어서 한번 가져왔습니다. 어, 약세장일 때는 한 발 물러서서 좋은 시절이 오기를 기다리는 게 좋다. 우리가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죠. 조금 물러서서 좀 기다려라. 어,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습니다. 다 니콜라스 다비스 카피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니면은 하락에 저항하는 주식을 찾는 게 유일한 방법이다. 하락에 저항하는 주식이 뭐가 있을까요? 애플이나 뭐 이런 게 있겠죠. 구글이나 아니 뭐 차이나 전기차도 그러겠죠. 그래서 추세가 변하면 가장 빨리 선두에 나설 수 있기 때문이다. 이런 하락에 저항하는 주식을 찾는 게, 어, 이 주식들이 추세가 만약에 상승 추세로 가면 가장 빨리 선두에 나설 애플이나 뭐 이런 게 있겠죠. 그리고 이런 주식들은 대부분 수익이 급증하는 추세다. 그러니까 뭐 애플이 들어간 우리의 뭐 나스닥 백이나 S&P500 이런 미국 주식, 특히나 가장 시장이 좋아지면 일 등 주식들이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미국 주식이겠죠. 그래서 이런 미국 주식에 투자하면 좋다는 걸로 이렇게 얘기하고, 시장이 나빠도 자본은 이들 기업으로 흘러 들어간다. 이게 명언입니다. 시장의, 시장이 나빠도 자본은 이들 기업으로 흘러 들어간다. 차이나 전기차로 자본이 계속 들어가잖아요. 차이나 전기차 특히나 이거 가장 많이 들어가죠. 차이나 전기차가. 그러니까 이런 거 여러분들 보시면은 꾸준히 실적을 내고 자본도 많이 계속 모이고 있는 기업들이 많은 이티에프가 어디냐? 차이나 전기차다. 그리고 미국 S&P500이나 나스닥 백이다. 뭐 필라델피아 반도체도 있겠고요. 여러분들이 이런 걸 잘 생각하시고 어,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어, 좋은 버나드였고요. 여러분, 어, 제 영상이 좋아, 좋으셨다면 더 좋은 내용 제가 매번 해드릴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